이 다시 오 번인데 이 다시 오 번이 지금 이제 우리가 전략을 쓸 거야. 뭘 쓸 거라고? 전략을 쓴다. 전략을. 이봐. 다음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다음 그림과 같을 때 각각의 그래프를 보기 위해서 고르시오. 그랬단 말이야. 에프엑스가 지금 이렇게 생겨 처먹었어. 이렇게? 감냐. 첫 번째 일 번이 뭐야? 일 번이. 일 번은 뭐 찾아라는 거야? x에만 절대값 들어간 거. 뭐에만 절대값 들어간 거? x에만 절대값 들어간 거잖아. 야, x에만 절대값 들어간 거는 뭐 대칭돼야 돼? y축 대칭돼야 되지? 뭐 대칭돼야 된다고? y축 대칭. 감 봐. 몇 번이야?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중에 여러분 y축 대칭돼 있는 거 뭐야? 기역 아니면 뭐야? 니은이지. 기역 아니면 뭐라고? 니은일 거 아니야. 내 말 이해가 지금? 근데 봐. 지금 원판이 어떻게 생겼어? 쌤 얘 들어. 이게 원판이야. 근데 x에만 절대값을 씌우래. 뭐에만 절대값 씌우라고? x에만. 그럼 어떻게 하면 돼? x 양수인데 그리고 x 뭐인데 그리고? 양수인데 그리고 맞지? X 양수인데 그리고 그리고 이 녀석을 뭐 하면 돼? y축 대칭하면 되잖아. 이게 x 절대값이잖아. 그래서 여러분 얘랑은 뭐랑 똑같은 거야? 기역이랑 똑같은 거죠. 자, 이 번. 이 번은 여러분 뭐의 절대값 들어간 거야? 이 번은 전체 절대값이지. 전체 절대값은 뭐 하는 거라 그랬어? 음수 부분 접어 올린다. 음수, 음수 부분 뭐 한다고? 접어 올려. 그럼 이거 접어 올린 게 이거 접어 올린 거지. 이 번이 그림 어디 있어? 이 번 그림. 디귿이네. 이 번 그림 뭐라고? 디귿. 그래서 얘는 디귿. 야, 삼 번은 뭐야? 삼 번은 어떻게 어떻게 절대값 씌워져 있는가? 삼 번은. 삼 번은 어떻게? y의 절대값 씌워져 있는 거지? y의. 맞아? y의 절대값 씌워져 있는 건 어떻게 하는 거야? x축 대칭이지. 뭐 대칭이라고? x축 대칭인데 여러분 봐봐봐. y가 어디인데를 그려. 일단 y가 어디인데를 그려. 양수인데를 그리지. 일단 y가 어디인데를 그린다고? 양수인데. 그럼 요거, 요거 지우면 되지. y가 양수인데는. 이게 y가 양수인데잖아. 이게 y가 양수인데잖아. 그렸지? 이걸 뭐 해? x축 대칭. 이걸 뭐 한다고? x축 대칭 하면 이렇게 되겠지? 이 말 이해합니까? 그래서 디귿이랑 같은 거, 삼 번이랑 같은 건 뭐예요? 리을이죠. 뭐라고? 리을이죠. 뭐 그림, 뭐 니은 리을이 똑같고 지랄이야. 다른가? 아, 좀 다르네. 뭐야? 이거네. 리을이네. 그지? 이 말 이해가?
그래서 얘는 일단 뭐고 여러분? 리을이고. 사 번은 뭐야? 얘들아, 원래 그림이 어떻게 그려져 있어? 원래 그림이. 원래 그림이 이렇게 그려져 있지? 사 번은 뭐야? 둘 다 절대값이지? 둘 다 절대값일 때는 뭐야? 둘 다 양수인데 그리지? 둘 다 양수인데는 어디야? 일사분면이지? 여기만 그려? 그런 다음에 이걸 뭐 해? 뭐 대칭? X축 대칭. 맞아요? 그 다음에 다시 이걸 뭐 해? Y축 대칭하면 되지? 맞나 얘들아? 그래서 얘는 뭐랑 똑같아? 니은과 똑같아. 얘는 뭐랑 똑같다고? 니은. 이거는 제가 뭐 쓴 거예요? 전략 쓴 거죠. 여기까지 하나.